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전강후약 패턴이 나왔습니다. 오늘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갭 떠서 상승 시작을 했지만은 어, 그대로 쭉 밀리면서 종가가 가장 거의 저가에 근접하는 형태로 마무리가 됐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늘 거래대금 팔 조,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 오조 팔천억 원, 코스피 기준으로 뭐 저번, 저저번, 저번 주까지 한 이십일 일까지만 하더라도 십조 원, 십이조 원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거래대금이 팔 조 이렇게 조금 시장 자체가 조금 한산한 그런 분위기죠. 오늘 뭐 코스피 특징주는 현대차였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가 사 년 동안 미국에 삼십일 조를 투자하겠다. 아, 트럼프 관세 효과 아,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현차, 현대차 같은 경우는 북미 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어가기 때문에 트럼프 관세 정책에 맞춰가지고 또 큰 투자를 하겠다고 밝히면서 트럼프도 현대차, 어, 좋다. 현대차는 미국 안에서 철강을 만들고 그 철강으로 자동차도 만든다. 현대차는 관세가 없다 하면서 뭐 따봉 치켜세워주고 그랬죠. 그러면서 이제 현대차가 겹상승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트럼프 미국 시장 이 조정이 나오는 이유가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인데 트럼프가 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 관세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미국 시장 자체가 조금 나스닥도 이 퍼센트 이상 상승 마감을 했죠. 그래서 여러모로 조금 좋은 뉴스가 있는 상황에서 시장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갭상승을 하면서 시작을 했지만 장중 내내 계속해서 밀리면서 어, 전강 후약 패턴이 나왔고요. 왜 이런 거 보니까 오늘 환율 자체도 장중에 조금 튀었죠. 튀어 올랐습니다. 오늘 시티그룹에서 대한민국에서 저 타, 탄핵, 탄핵 정국이 계속해서 길어진다고 하면은 국가 신용도 자체가 떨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와 함께 환율도 오르면서 시장이 조금 출렁출렁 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조금, 어, 조금 새벽에 나스닥 상승, 현대차의 이런 상승에 대비되는 게 우리나라에서 조금 최근에 잘 나갔었던 방산이라든지 그리고 좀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이 조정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에, 공매도, 공매도 재개를 조금 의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사월 이일에 트럼프 상호관세 정책 관련돼 가지고 이제 발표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정치, 우리나라 정치 관련돼 가지고 탄핵 선고 또 앞두고 있고, 내일 같은 경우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심 선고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 리스크도 좀 산재해 있다. 그래서 삼월달 이 이번 주가 좀 마지막 주가 음 조금 많은 이벤트들이 있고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이들이 조금 산재해 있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힘이 없다, 거래대금도 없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뭐 코스닥 특징주 같은 경우는 네이처셀입니다. 네이처셀, 아, 네이처셀 이연상 나왔습니다. 미쳤죠? 이거는 뭐 세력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들어올릴 수가 없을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좋은 그 뉴스로 상승을 한 것엔 치고는 이 시가총액을 무시할 수 없는 종목이 이연상까지 나왔다고 하면 뭔가 좀 급하게 조금 시세가 나오고 있지 않나, 그런 부분도 이제 곧 돌아올 공매도의 영향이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네이처셀이 이렇게 시장에서 이연상 가는 정도의 강한 상승을 보이다 보니까 제약이라든지 그리고 바이오 기업들도 중소형 종목들 위주로 또 상승이 많이 나오는 어, 날이었습니다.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어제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은 오늘 한 이 퍼센트대 상승 마감하면서 어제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곧 공매도가 돌아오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뭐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최근에 상승분이 높았던 종목들은 계속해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죠. 조선방산, 그리고 뭐 알테오젠 같은 바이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코스닥 상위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당분간은 아, 조금 피하는 게 어떨까. 그래서 조금 모멘텀이 있는 중소형 종목들 위주로 조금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최근에는 뭐 신규 상장 종목들이 조금 강세를 보이긴 했지만은 요 근래 들어서는 또 그런 모습들도 조금 틀어지고 있고, 아무래도 조금 이벤트들이 하나하나 하나씩 끝나고 나면은 또 시장이 방향을 잡을 거거든요. 방향을 잡는다는 게 뭐 상승 하락도 있겠지만은 어 지금까지 최근에는 주도 테마가 부재한 시장에서 또 새롭게 뉴스와 재료가 나오면서 주도 테마가 생길 것이고, 요런 게 조금 자리 잡힐 때까지는 어 지금 조금 단기적으로 최근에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들은 공매도 영향을 조금 피하기 위해서 매매를 자제하시고 중소형 종목들 위주로 어 단기적인 매매 비중을 줄이고 짧게 짧게 매매해 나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은 그 내일, 어 내일 같은 경우는 이재명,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이제 이심 선고일이죠. 이거 시간이 보니까, 시간을 보니까 오후 두 시더라고요. 그래서 정치 테마주들이 조금 움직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 대표적으로 애니능률, 요거는 환기 종목 맞긴 했지만은 감사보고서가 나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갑자기 뭐 거래 정지가 된다거나 이런 가능성은 조금 낮고, 어제 같은 경우가 이제 그 한덕수 총리가 탄핵에 대해서 이제 헌재에서 판결을 했죠. 그래서 기각 판정을 받으면서 한덕수 총리가 이제 다시 총리 자리로 복귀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기대를 하고 있었던 매수자들이 어제 조금 실망을 많이 했을 겁니다. 보란 듯이 밀어버렸습니다. 보란 듯이 밑으로 밀어버렸고, 오늘 그, 그렇다고 해가지고 사천 원 금액을 깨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사천 원 금액을 지켜주면서 한 칠 퍼센트대까지 장중에 야금야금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시장에 조금 주도주가 아니긴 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애니능률 요 종목이라든지 덕성이라든지 차트 자리가 좋아요. 예. 그리고 제가 오후 두 시 결과까지 보자는 게 아닙니다. 내일 오전장부터 해가지고 오후장, 오후 두 시 전까지 이 선고에 대한 조금 기대감 때문에 애니능률이라든지 덕성이라는 이런 종목들이 또 단, 단, 그 장중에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을 충분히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자리가 좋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벽, 요거하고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뭐 코오롱 모빌리티라든지 뭐 뱅크웨어 글로벌이라든지 이제 야당의 대권 주자, 차기 뭐 다른 대권 주자들 관련된 종목들이 한 파동 나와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오후장에 그 추천드렸던 아이엠비디엑스 같은 종목들도 흐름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한 종목 중에 조금 뭐 생명과학, 바이오 이쪽으로 엮일 수 있는 종목들을 살펴보시는 게 좋은데, 아이엠비디엑스 같은 경우는 뭐 캔서, 오늘 뉴스 띄운 걸 보니까 뭐 캔서 디텍트라는 혁신 의료 기술이 뭐 승인이 돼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거다. 뉴스도 중요한데 뉴스보다는 어, 바닥 구간에서 오늘 거래량 이백이십만 주 이상 들어 올리면서 상승한, 오늘 장중 상승분에 대해서도 잘 지키고 마무리가 됐다는 게 좋아 보여서 아이엠비디엑스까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시장이 지지부진하기 하기 때문에 뭐 주도 테마라든지 이런 게 계속해서 부재한 시장이죠. 그래서 제가 한 이 주 동안 계속해서 조금 종목의 비중도 줄이고 매매 횟수도 줄이고 이렇게 조금 방향이 확실하게 잡히지 않고 주도 테마가 부재한 장에서는 어, 관망하는 게 조금 중요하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참고를 하시고, 시장이 많이 어렵기 때문에 혼자 대응하는 게 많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저희 주미다 관리방 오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어려울 때는 그때그때 조금 먹을 수 있는 종목도 제외하고 같이 대응하시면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